그대로 할게요. 시작. 마시면서 앉았다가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네 개, 후, 다섯, 후, 여섯, 앉았다가 뒤꿈치 힘주면서 일곱, 여덟, 아홉, 10개, 다섯 번. 조금만 더 앉을게요. 우리 하나, 엉덩이 뒤쪽으로 빼면서 더 앉아주세요. 둘, 앉고, 셋, 20개 할까요?
아니요.
넷, 앞으로 회전하는 건 안 되겠죠? 할 수 있어요?
회전이 어떻게 하는 거지?
아까 손 이렇게 회전. 이렇게. 바로 한번 해봐요?
아, 네.
네.
조금만 해보고.
조금만 아니, 10개, 10개 해야 돼요. 조금만이 어딨어요.
저기 손이 흔들린다.
할게요. 살짝 앉아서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자세에서 앉아주세요.
조금만, 조금만 해보고.
자, 우리 오른쪽으로 마시면서 회전.
조금만요.
갔다가 후 돌아오면서 살짝 무릎 다시 세워서 하나, 다시 배에다 힘주시고 돌려요. 앞에 잡으면 안 돼요. 가져오면서 너무 빨리 왔어요. 다시 마시면서 앉았다가 배에다 힘주시고 다시 오면서 셋, 다시 그대로 앉아서 갔다가 후 하면서 가져오세요. 후, 네 개, 다시 그대로 앉아서 마시면서 회전 후. 자, 우리 5개만 더 해볼게요. 그대로 다시 앉아서 손 회전하고 가져오면서 하나, 다시 앉고 마시고 뒤꿈치 힘주시고 두 개, 회전 오고 세 개, 다시 회전 천천히 하나만 더 회전. 시선도 같이 가요. 손이랑 손 따라서 와서 쉬세요. 자, 손 앞으로 나란히 자세에서 살짝 앉아주세요. 자, 후 하면서 뒤로 밀어주셨다가 마시면서 당겨오시고 하나, 후 마시고 둘, 무릎을 가져와요. 세 개, 갔다가 얘를 가져오세요. 네 개, 얘를 가져와요. 다섯, 가져오시고 여섯, 가져와요. 일곱, 더 가져오세요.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여기 힘 주시고 엉덩이 꽉 조여요. 셋, 무릎 약간 바깥 방향으로 4개. 다시 하고 우리 발 바꾸고 반대발 할게요. 바로 배 일자, 등 일자 유지하시고 복부 쏙 집어넣은 상태에서 자, 그대로 후 하면서 위로 후, 더 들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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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었다가 마시면서 하나, 다시 허리 꺾이지 않게 엉덩이 힘 꽉 주면서 둘, 다시 고개 조금만 들어주세요. 셋, 허리 꺾이면 안 돼요. 엉덩이 힘 주시고 그대로 위로 4개. 더 빠질 것 같아요. 꽉 조여요. 다섯, 다시 그대로 여섯, 우리 배 조금만 뒤쪽으로 다시 또 일곱, 다시 엉덩이 힘 주시고 들어 올려요. 여덟, 다시 복부 쏙 후, 아홉, 다시 후 할 때 여기 흉곽 집어넣으면서 10개, 다시 5번 흉곽 집어넣으면서 후, 하나, 후 하면서 여기 집어넣어요. 갈비뼈 둘, 다시 셋, 다시 후 하면서 갈비뼈 쏙 집어넣어요. 4개, 하나 더 그대로 하고 우리 쉴게요. 그대로 후 하면서 살짝 위로, 아니요, 아니요, 그냥 바로 위로 들어요. 한번 들어줘요. 자, 한번 들었죠? 방금 한 거 똑같아요.
네.
하고 다시 가져와요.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벌려주세요.
아, 음.
하고 다시 오면서 하나, 다시 위로 한번 밀고 가운데 가져오고 옆으로 2개 밀었다가 옆으로 셋, 다시 후 마시고 후 마시고 다시 또 옆으로. 자, 우리 6개만 들고 옆으로 하나, 다시 복부 힘 주시고 옆으로 벌리면서 복부 쏙 둘, 다시 넣고 3개, 다시 하고 우리 배꼽 쏙 집어 넣을까요? 옆으로 다시 2번 더 여기 집어넣어요. 옆으로 벌려주실 때 힘 한 번 더 갔다가 옆으로 하고 우리 쉴게요.